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성령 안에서 믿음의 자가진단 시간입니다. 우리는 역사적 시간대를 뛰어넘어서 그 어느 시점에 역사했던 하나님의 인간에 관한 사랑, 관심, 약속하셨던 임마누엘의 언약을 이루어주시기 위한 새 언약의 실현, 어느 시기나 어느 시대나 택한 자들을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긴 세월 쓰여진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로마서를 통해서 2000년 전에 예수님을 육체로 만나지 않고 다메섹 도상에서 빛으로 만난 바울이 자기 내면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이 자기에게 어떻게 이루어져 갔는지, 그리고 정말 임마누엘이 이루어진 자, 하나님이 함께하는 복을 받은 자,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하는 복을 받은 자, 그 자가 현실에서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수많은 선지자들이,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화려한 영광스러운 멋진 인생을 산 것이 아니라 고난과 핍박과 환난, 죽임을 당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왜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땅에서 세상적 가치관으로 볼 때도 화려하고 멋지고 영광스러운 삶을 살지 못했을까요? 우리가 만나야 되는 하나님, 우리가 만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기에 우리로 하여금 현실적 삶에서 고난을 자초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을까요? 참 하나님 믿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로마서 8장 17절까지 우리가 봤습니다. 이번 주에는 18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의 고난과 미래의 영광에 대한 대비적 표현이 나옵니다. 오늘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겪어야 될 현재적, 현실적 내 삶에 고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그냥 말이 아닙니다. 실제로 예수를 제대로 믿는다고 한다면 교회 출석하는 고난이 아닙니다. 우리는 교회 다니는 고난을 가지고 예수 믿는 고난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아닙니다. 저는 불교 집안에 시집을 갔습니다. 불교 집안에 시집을 가서 얼마나 시집에 핍박이 심했는지 정말로 교회 다니는 것이 이렇게 고난일 줄은 몰랐습니다. 물론 이것도 고난입니다. 그러나 실질적인 고난은 교회 출석에 대한 고난이 아닙니다. 내가 예수 믿고 복음을 전하는 고난입니다. 출석하는 신앙은 복음으로 인한 고난이 아닙니다. 진짜 고난은 복음 전함으로 발생하는 고난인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것으로서의 인생을 사는 것, 나의 인생을 살지 않는 것, 그래서 내가 현실적으로 어떤 고난을 겪어야 되는지, 나는 내 삶이 상대적 비교에서 오는 부귀 영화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나는 현재 잠잘 곳이 있고 삼시세끼 먹을 것이 있고 추울 때 뜨뜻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 있고 더울 때 얇은 옷이 있는 현재 있는 걸 족한 줄 아는 삶. 어쩌면 우리는 현실은 그렇게 살되 내가 복음 전하는 삶은 그 무엇보다도 영광스럽게 느껴지는, 그리고 내가 미래에 있을 어느 시간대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한다면 내가 받을 장차 영광은 이 세상의 그 어느 영광보다도 솔로몬의 그 화려한 봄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이다. 과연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평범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바울의 고백처럼 이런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또 피조물의 허무함, 그리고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다. 그러니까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피조물도 어쩌면 썩어짐의 종노릇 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망권세 아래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 죽죠. 생명체는. 나무도 죽고 꽃도 죽고 영원한 게 뭐 있겠습니까? 몇백 년 된 소나무가 있고 몇백 년 된 무슨 나무가 있고 해도 결국은 죽겠죠. 하여튼 오늘 또 21절에서 종노릇이라는 단어와 해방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우리들이 누려야 되는 것, 죄의 지배에서 해방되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내가 죄의 지배에서 어떻게 처참하게 살고 있는지 이걸 느끼고 깨달을 사람이 또 얼마나 있겠습니까? 오늘날 기독교의 문제는 이겁니다. 우리는 썩어짐의 종노릇하는 피조물임에도 불구하고 죄가 왕노릇해서 우리는 그 죄의 노예로 살고 있는데, 내가 도덕과 윤리와 내 양심에 따라서 살고 있는 것을 죄의 지배받은 선악을 알게 나무의 열매를 먹은 엄청난 타락의 현상으로서의 삶을 살고 있다는 걸 모르고 살고 있다는 것이죠. 내가 바람직한 행동을 하고 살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른 것 같은 삶을 사는 것. 착각이죠. 미혹의 영의 역사입니다. 진정으로 내가 종노릇하는 것이 무엇인지, 해방이 무엇인지, 영광스러운 자유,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는 삶, 신인합일, 임마누엘이 이루어진 삶, 마음성전이 이루어지는 삶, 이게 얼마나 내 인생에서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 이 영광의 자유에 이르러야 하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이런 것을 소망하며 신앙생활 할까요? 이게 나의 소망일까요? 여러분들은 지금 신앙생활 몇십 년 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을 소망하면서 기도하면서 사셨습니까? 이것이 믿음이라는 실체를 아셨습니까? 수많은 교회 다니는 분들을 바라보고 이런 말을 한다면 말로서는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정작 내 삶 속에서는 새치혀의 고백으로는 됐는데 내 삶으로 이것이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들에게 어려운 이야기를 합니다. 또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모든 피조물, 나보다 먼저 지음받은 생물적 존재, 그리고 우리 사람들 함께 탄식하며 고통을 겪고 있답니다. 다 사망 권세 아래 나를 사망으로 인도하는 생명력, 근데 그 생명력이 진짜 생명력인 줄 알고 살고 있는 것들, 모든 피조물들, 우리의 삶은, 피조물의 삶은 어떤 단어로 요약되는 줄 아십니까? 탄식, 고통입니다. 어찌 보면은 내가 지금 내 삶에서 삶의 현실 때문에 탄식하고 고통하는 것이 아니라 먹고 살 것이 없어 탄식과 고통이요, 인간적 배신이 탄식과 고통이 아니요, 내 자식이 잘못되고 내 남편이 잘못되고 내 아내가 어쩌고 이런 것이 탄식 고통이 아니라 나의 존재 자체가 탄식이며 고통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시는가. 여러분들은 내가 존재함으로써 겪어야 될 탄식과 고통이 무엇인지를 아십니까? 마음 성전을 생각하면 이 단어가 내 것이 되고 마음 성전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의 집, 자기의 의를 추구하면서 행위적인 신앙, 완벽주의적인 신앙, 내 양심에 걸리지 않도록 바르게 살려고 노력하는 신앙, 이런 건물 성전을 생각하고 산다고 한다면 피조물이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 겪는 이런 것들을 느끼고 인식하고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23절입니다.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 여기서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는 부활의 첫 열매. 부활의 첫 열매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처음 부활을 하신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너희들 육신이 죽어도 나처럼 부활해. 영체를 입고 다시 살아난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걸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은 사람들이죠. 우리까지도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며 마음속으로 탄식하며 양자 될 것, 곧 양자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된 것을 말이죠. 양자의 영을 받았다 하잖아요. 그게 뭐냐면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해주고, 진짜 아들은 예수님인데 우리는 adopted, 입양된 자식인 것이죠. 양자 될 것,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립니다. 양자된 것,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된 것, 그런 성령을 받은 것, 그렇게 되기 위해서 예수의 피 뿌림을 받아서 거룩하게 된 것, 이게 바로 뭐냐면 우리 몸의 구속이라는 것입니다. 속량. 자, 여러분, 우리 몸의 속량, 구속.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내 몸이 속량받는 것, 내 몸이 구원받는 것에 대해서 얼마만큼 생각해 보셨습니까? 얼마만큼 열망이 있으십니까? 얼마만큼 몸의 속량, 몸의 구속, 갈망이 있어서 진짜로 간구를 하셨습니까? 사실은 우리의 신앙을 보면 사도 바울께서 표현하신 이거에 너무나 못 미치고 있는 신앙을 바라봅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므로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라. 보이지 않는 것이 무엇일까요? 예수는 영이십니다. 하나님이 영이십니다. 성령이 영이십니다. 내가 몸이 속량되려면, 내가 탄식과 고통에서 해방되려면, 종노릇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려면 우리는 양자의 영을 받아야 됩니다. 몸의 속량을 받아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 눈에 보이는 이루어지는 그런 소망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말합니다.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믿는 거죠.
그래서 소망이 보이지 않는다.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니까 이거 영적이라는 얘기죠. 마음 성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참음으로 기다릴지라. 왜 참음이란 말이 나올까요? 내가 진정한 마음의 쉼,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자가 된다고 한다면 우리는 오늘 옛사람이 죽어가는 고통 속에서 있다는 것이죠. 탄식하고 고통 없는 그 속에서 우리는 죽음을 감내하면서 새 생명이 내게 올 것을 소망하며 오늘의 참음의 길을 걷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나타내시고 나와의 하나됨을 위해서, 임마누엘의 언약을 위해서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형상을 이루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옛사람이 죽어가는 고통, 탐심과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어가는 고통, 나의 존재의 고통을 겪는 것입니다. 나는 내 존재가 감각으로 행복한 존재인 줄 아는데 나는 존재 자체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태어났기 때문에 고통과 탄식의 존재인 것입니다. 이걸 깨달았습니까? 내가 이런 존재라는 걸 깨닫는 것이 축복이었다는 사실 지나고 나서 알았습니다. 여러분, 역설적인 말, 고난이 내게 유익이다. 고통하며 탄식하는 존재로 지금 내가 있는 것, 이게 축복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한번 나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한번 내 존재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